여러분, 칠월부터 이 돈 그냥 내면 정말 손해라는 사실 알고 계셨나요? 매달 빠져나가는 고정비, 특히 티비 수신료나 장기수선 충당금처럼 몰라서 그냥 내는 돈도 있고 이사갈 때 돌려받을 수 있는 돈도 있다는 것 아직도 모르시는 분들이 많습니다. 티비가 없는 집은 케이비에스 고객센터에 신청만 하면 수신료를 안 내도 되고, 장기수선 충당금은 이사갈 때 관리사무소에서 납부 확인서 받아 집주인에게 돌려달라고 요청하면 몇십만 원도 받을 수 있습니다. 꼭 챙기세요. 그리고 칠월 일일부터 꼭 확인해야 할 중요한 소식이 있습니다. 바로 건강보험료 조정 신청입니다. 오월에 종합소득세 신고를 하셨고 전년도 소득이 전전년도 소득보다 감소하신 분들은 십일월에 자동으로 보험료가 조정되지만 칠월 일일부터 미리 신청하면 칠월분부터 바로 보험료를 줄일 수 있습니다. 예를 들어 팔월 십일일까지 신청하면 칠월분부터 소급 적용, 팔월 십이일 이후 신청하면 다음 달부터 적용됩니다. 즉 구월분부터 적용되며 칠월에서 팔월분은 기존 보험료를 내야 합니다. 구월 일일에 신청하면 구월분부터 바로 적용되고 구월 이일에 신청하면 시월분부터 적용, 구월분은 기존 보험료로 납부해야 합니다. 이처럼 매월 일일에 신청하면 그달분부터 적용되고 이일 이후 신청하면 다음 달부터 적용된다는 점 꼭 기억하세요. 그리고 이미 낸 보험료는 소급 환급이 안 되니 빨리 신청하는 게 핵심입니다. 특히 올해부터는 직장가입자도 소득이 줄거나 변동이 있으면 직접 조정 신청이 가능해졌고, 근로사업소득뿐 아니라 이자, 배당, 연금, 기타 소득까지 여섯 가지 소득 모두 신청할 수 있습니다. 신분증과 증빙서류만 챙겨 가까운 국민건강보험공단 지사에 방문해서 창구 직원 안내에 따라 신청하면 보험료가 조정됩니다. 여러분, 이런 정보 놓치지 마시고 꼭 챙기셔서 불필요한 지출 줄이시기 바랍니다. 구독과 좋아요, 알림 설정 부탁드립니다. 감사합니다.